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마 박달재와 금봉이라는 그런 노래 소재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제가 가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아주 유명했던 우리 그 이름도 아주 많았던, 제가 거론을 안 하겠습니다. 뭐 올라가신 분도 며칠 전에 있고 했게 말입니다. 그분이 아주 그냥 뭐 작사 작곡에도 능하고 또 부모님한테 불효를 너무 많이 했다고 해서 아주 그 에피소드가 많아요. 그, 그 부인도 정말 진짜 천사 같은 부인이었고 말입니다. 이게 원래 딴따라라고 하죠. 딴따라들은 바람을 안 필래야 안 필 수가 없어요. 또 옆에 아, 지천이 또 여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딴따라 생활을 했지만 딴따라는 딴따라예요. 그래서 부모님 시대는 그 옛날에는 딴따라는 정말 진짜 쌍놈 취급도 안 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저속한 그런, 그래서 딴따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박달재와 금봉이도 그 선배님에 의해서 이게 아마 작사 작곡도 하고 저 아는 가수분이 이거를 노래를 불러서 히트를 했는데, 아마 여러분들 그 박달재 고기를 아마 지금은 아마 구리 터널이 뚫려가지고 그쪽으로 아마 도로가 관광지로만 아마 돼 있을 겁니다. 그쪽으로만 넘어가서의 차가, 저도 뭐 수십 번 거기를 다녀봤지만 지금은 이제 바로 직통으로 터널을 뚫어놨더군요. 그럼 그 이쪽에서 과거 급제를 이제 보러 가려고 하면 그쪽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경상도 지방에다 가면 문경새재라고 아주 저도 가봤지만요. 거기에 단보짐을 싸가지고 거기 오다 보면 또 주막집이 그 뭐 군데군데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막걸리 한잔하며 과거 보러 가는 사람들과 이제 이런저런 담소도 나누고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박달재도 그 밑에 가보니까 주막집이 있었어요. 이 주막집이 있었는데 그 달재가 한양으로 이제 과거 급제 보러 가다가 거기서 이제 하룻밤을 누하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딸내미가 있었어요. 시집 못 간. 그게 금봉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금봉이하고 어떻게 했냐. 술 한잔 먹다가 보니까 어떻게 첫눈에 우리가 반한다 그러잖아요. 아무래도 첫눈에 반해가지고 가서 그냥 불타는 그냥 그런 거 뭐 저도 많이 아주 바로 그냥 그냥 뭘로 와 누구하고 그것도 뭐 삼십 분 만에 그냥 바로 그냥 불타는 사랑을 했다는, 아, 그런 건 전설이 아니에요. 그건 실제 상황입니다. 누구라고 제가 저쪽에 지도자한테 파티장에 와서 첫눈에 반한 거예요. 둘이 눈에서 불꽃이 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둘이 몰래 가서 그냥 불타는 사랑을 했다는, 아, 그건 뭐, 그건 실제 이야기입니다. 뭐 제가 뭘로라고만 표현하고 상대편은 제가 다 아실 테니까 말씀을 안 올리겠습니다. 그렇듯이 이 달재와 금봉이가 아, 첫사랑을 하다 보니까 뭐, 이거, 우리가 첫사랑은 혼이 되든 뭐가 되든 잊지 못한다는 게 첫사랑 아닙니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짝을 만나고 후손을 두고 할지라도 참, 정말 그 미성년자 시절에 우리가 사랑, 예, 쪽지 편지, 그거는 저도 지금 아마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마 인간이기에 마찬가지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당부짐을 이제 쌓아 과거를 이제 보러 가야 되니까 어머니가 그걸 눈치를 채고 내가 과거에 급제면 뭐예요? 사도 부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토리 나무가 많아요. 어느 고장에나 많지 않습니까? 도토리 나무가. 그 묵을 옆구리에 이제 가다가 출출하면 먹게. 아, 서울까지 꽤 멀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옆구리에 달아준 거예요. 금봉이한테 이제 속삭인 거죠. 내가 과거 급제면은 꼭 데려오마. 이 금봉이는 이제나 저제나 하고, 응? 달재는 과거에 낙방이 돼가기 전에 노숙자는 거린시자가 돼버리고 오도가 더군다나. 그러다 보니 금봉이는커녕 <laughs> 그게 그것 또한 전설적인 이야기라고 누군가가 아마 그, 그러지 않았나. 거기 그런데 주막집하고 그 위에 가면은 그 뭐 달재의 기념품 이런 거 엄청 많이 또, 또 그냥 뭐, 예? 달재에 그냥 그 중간에 거시기 그 흉상도 거기 아주 그냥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계속 그냥 그 박달재와 금봉이 노래 틀어놓고 말이다. 그, 그 옛날에는 거기가 산 정상인데 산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차들이 댈 데가 없을 정도로 많았었는데 지금은 뭐 그냥 뭐 직방으로 그냥 터널이 생기다 보니 관광 가지 않는 분들은 거의 그냥 횡 지나가 버리지. 옛날엔 그 길 아니면 서울을 갈 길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다가 들려서 휴식도 취하고 뭐도 먹고 이러고 가는다 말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제가 전설에 그런 나오는 정말 진짜 박달재와 금봉이, 달재가 나쁜 놈이죠. 아, 과거에 낙방했더라도 첫사랑의 금봉이를, 응? 지가 이쪽 와서 아마 살았을 텐데 와서 둘이 오손도손 농사지며 후손을 두고 그랬어야지. 그래요. 서울에서 그냥 낙방했다고.
건달에는 건달, 노숙자, 거지 신세를 하고 있지. 잘못했다고. 아무리 전설 노래 박달재와 금봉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근데 주막집은 있어요. 있었던 분. 또 위에 맞고. 이제 전설의 이야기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 또 대선배인 그분이 아마 거기를 뭐 오셨다가 지나가다가 그걸 보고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고인들이 되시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부모님한테 자기 자신이 불효했기 때문에 불효하지 않으면 자기가 직접 아마 제가 불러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수도 없이 돼도 만나 뵙고 그렇죠 말이에요. 다 그렇던 분들 다 지금 올라가 계시니까 올라와서 잘 계시리라 믿습니다. 하여튼 박달재와 금봉이라는 전설 아닌 전설의 고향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